안녕하세요. 박석재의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천문역사 뉴스 카테고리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열렸던 우리 대한사랑 총회에서 제가 우리 대한사랑 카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습니다. 예, 그때 내용을 잠깐 어, 돌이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주위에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널렸습니다. 예, 사맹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 대한사랑은 지금까지 그 환자들을 찾아다니는 왕진 의사들처럼 활동을 해왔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렵기도 하고 별로 효과도 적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이렇게 많은데 병원을 설립해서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럼 오히려 우리 회원님들이 의사 대접도 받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전단지를 나눠주는 시기를 줄여가고 카페를 늘려가자, 병원을 늘려가자. 제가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히포크라테스 정신 같은 우리 대한사랑의 정신을 한번 다시 정립해보자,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건 뭐 꼭 이렇게 하겠다는 건 아닙니다만 우리 대한사랑의 이름으로 카페 이름을 정하고, 이것도 그냥 제가 생각해 낸 문장입니다. 육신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정신이 고프면 여기로 오라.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간판을 걸고 사람들을 모으자. 그 다음 그 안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보물, 그 환단고기를 이렇게 진열장에 멋있게 다 넣자. 이 모든 카페는 반드시 이걸 가져야 한다. 그 다음에 우리 국통맥이나 주요 연표, 그 다음에 우리 옛날 올림픽홀에서 사천 명이 모였던 좋은 사진 같은 거 많습니다. 그런 것을 전부 통일해서 다 걸고, 대형 티비에서 강연을 자꾸 하고, 우리 개천축제 영상 좋은 거 많습니다. 뭐 어아가 음악을 틀어놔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환단고기든 많은 서적을 어, 비치하고 판매하고, 우리 대한사랑의 굿즈도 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홍보물도 많거든요. 뭐 전단지, 뭐 어서와 시리즈, 책자들, 뭐 브로셔들, 그 다음 우리 게시판에 전국 카페에 다 동시에 똑같은 내용이 걸리는 거죠. 뭐 이달의 회원, 이달의 행사, 뭐 그 다음에 이제 지부 사무실로 써도 되고요. 우리 회원들이 그 카페에서 어, 아주 사랑방처럼 상주하는 것이죠. 적어도 한 명은 상주해서 혹시 우리 역사를 물어보는 사람에게 친절하게 설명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특히 지부 자문위원 고문님들, 어르신들이 심심하면 좀 놀러 오셔서 그 활동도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원들은 너무 자주 오니까 올 때마다 뭐 그 비싼 커피 마실 수는 없으니까 일회용을 따로 비치해서 우리 대학생들도 모이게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자꾸 어, 각 조직마다 지부마다 사무실을 만들지 말고, 우리가 지부가 백 개가 넘는데 사무실 백 개를 언제 만들겠습니까? 차라리 이런 카페를 계속 설치해 나가자. 그런 제안을 제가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제안을 하자마자 어, 부산에서 그 지금 갤러리 관장을 맡고 계신 분이 대한사랑 카페의 장소를 제공하겠다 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부산에 다녀왔습니다. 부산역에 내렸더니 제가 말씀드린 우리 채민정 관장님께서 직접 나오셨습니다. 예, 우리 김창현 영남본부장님이 차를 직접 몰고 오셨어요. 관장님은 지난번 제가 강의할 때 한번 뵀는데 이번에 다시 뵙게 됐습니다. 무척 반가웠습니다. 부산 달맞이 고개에 있는 채민정 관장님 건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첫인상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 눈에는 마치 그 발사를 앞두고 있는 거대한 로켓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건물이 로켓처럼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원뿔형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 건물이 총 사 층인데 어, 관장님께서 일단 삼 층을 내놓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 층을 쓰고 일이 잘 되면 결국 일, 이 층도 다 대한사랑이 써라. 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삼 층은 입구가 어, 따로 있어서 뭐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 건물 오른편에 이렇게 층계로 입구가 따로 있어서 그냥 걸어 올라가면 바로 삼 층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한번 계단을 같이 올라가 볼까요? 예, 삼 층 입구, 입구에 예, 예, 관장님 예, 간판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삼 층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셀 수 없을 만큼 그 작품들이 여기저기 걸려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색 그 커튼을 내려서 그 작품들을 걸어 놓으셨잖아요. 그 작품을 떼고 커튼을 올리면 바로 밖이 보입니다. 이 건물이 그 달맞이 고개 바로 해변에 있지는 않고요. 한 블록 안에 있어서 바다가 바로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저는 어, 삼 층이 굉장히 좁을까 봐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들어가 보니까 뭐 충분히 어, 대한사랑 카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예.
여기 기대서 이게 또 다 가능해요. 여기서 차도 먹고 또 다, 다 자담도 하고 이렇게 이쪽 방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그 화장실 남녀 두 개.
그 건물이 이렇게 원뿔 모양이다 보니까 이 계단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 건물 짓는데 정말 고생했대요. 어, 뭐 보통 건설비 세 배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예, 아마 늘 판에 박힌 그 어떤 사각형 건물과 방을 만들던 사람들이 이, 이거 지으려면 정말 속게나 썩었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올려다 보면은 하늘에 이렇게 그 통하는 그 출구가 보이게 됩니다. 네, 한번 계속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아, 오늘 촬영이 없었는가 봐요.
네, 안에서 여러 가지 이제 자세한 얘기를 나누고 떠나기 위해서 길가로 나왔습니다. 네, 정말 어, 부산 달맞이 고개 이 지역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야, 여기 와서 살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어, 보시면 우리 최 관장님 그 건물이 건물, 건물 사이로 이렇게 좀 보입니다. 예, 한 블록 안에 있기 때문에. 예. 어, 그런데 마침 해가 지는 것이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렇게 막 지는 해를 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채민정 관장님과 지는 해를 배경으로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 우리 대한사랑 김영주 감사님이 합석하셨습니다. 어, 식사 자리에서 채민정 관장님, 김창현 영남 본부장님, 그다음 김영주 우리 감사님과 함께 즐거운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세 분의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체스아트센터의 그 갤러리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예술연구소를 함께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게 부산의 역사는 근대 역사의 출발점이기도 하고, 특히 전쟁 때 그 피란 수도로 사 년간 있었거든요. 그냥 근대 출발이 모두 다 여기서 시작되고 있었는데 이게 역사가 없는 곳이고 문화가 없는 곳으로 지금 소개되고 있다고요. 그래서 역사를 찾으려면 찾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카페를 통해서 연구 그룹, 또 학술 그룹, 또 내지는 뭐 자기들이 그 그냥 지내는 그 하나의 미팅 그룹으로 형성되어서 한다면 카페가 가장 어, 좋은 방법이지 않느냐. 또 이사장님이 어, 특히 그걸 얘기를 한번 하셔서 착안을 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대한사랑 역사를 전달하는 데는 가장 좋은 어, 공간의 방법으로 생각이 되어서, 뭐 역사는 어, 지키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미래가 있는 일이니까 이 미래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이번 대한사랑의 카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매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문화의 중심지가 해운대인데, 이 해운대에서 사실은 그 문화계 사실 중심이 되시고 리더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 우리 채민정 자문위원님 이제 그 역사 카페, 대한사랑 역사 카페 잘 이렇게 준비하시고 또 열으셔서 부산 지역에 이제 많은 시민들을 그 대한 역사 광복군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함께 활동하는 그 중심 장소로 이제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뭐 작년에 그 대한사랑 지부가 전국적으로 이제 많이 결성이 되고 회원도 많이 증가가 됐었는데, 어, 뭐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지역 어, 작년에 어, 전국 어느 지역보다 가장 활발하게 열정적으로 활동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역사 세미나, 역사 특강도 많이 일어났고 또 신규 회원 가입도 저희들 영남 지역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가입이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한 해 함께 그 역사 광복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그 영남 지역의 모든 회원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부산 지역은 그 타 지역하고 다르게 그, 그 사람들의 그 성품이 되게 활발하고 활기차거든요. 그리고 부산 대한사랑 일을 계속 하면서 그런 그 활기차고 바다의 기, 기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였고요. 최근에는 이제 그런 자문위원단 중에서 역사에 대한 어, 인식을 많이 갖고 있고 역사를 사랑하고 또 어느 정도 연세가 드셔서 또 이런 어떤 그 병난 상황에서 그 놀이 문화, 그다음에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모이게 되셨어요. 그 중에서 특히 오늘 그 채민정 관장님은 그 카페를 자기 건물에서 일 호로 열겠다는 야망을 가지시고 이번에 하시게 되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기까지는 많은 인간적인 정도 들었고 우리 같이 마음을 모았다는 게 우리 부산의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지금 대한사랑이 이제 박석재 이사장님을 모시고 지금 전국적으로 어, 뜻깊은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부산, 영남 그런 지역에서 그 역할에 큰 이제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내가 초등학교 때 아, 인간적으로 우리나라 전쟁 때 도와준 열여섯 개 나라는 내가 이름을 외워야 되겠다
대단하십니다.
와우.
생각을 해서 지금도 외우고 있어요. 자, 봐.
오. 오.
미국, 영국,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뉴질랜드, 타, 타이, 음, 벨기에, 콜롬비아, 그리스, 네덜란드, 터키, 프랑스, 룩셈부르크, 필리핀, 이란, 남아프리카 공화국.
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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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와.
아, 그 이사장님 아까 열여섯 개국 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 그 중에서 어, 제가 십몇 년 전에 부산 유엔묘지에 갔을 때 어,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나라가 하나 있는데 아프리카 흑인 이디오피아에서 왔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란이 아, 아니고 이디오피아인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내가 <laughs> 거기를 그 뭐 미영 뭐 오케뇨 뭐 이렇게 외워서 타벨콜고 뭐 네토 프로필 이남 이렇게 외웠는데 그 이가 이란으로 바뀌었어 지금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앞, 앞, 앞자리 외운 거잖아요. 우리 의원실은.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나는 지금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월드컵 때 우리가 한일 월드컵 때 터키랑 삼, 사위전 했잖아요.
아, 네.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터키는 자꾸 우리한테 형제의 나라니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
형제의 나라.
근데 우리나라 아나운서하고 이제 해설자는 뻘쭘한 거야. 저것들이 자꾸 끈적끈적하게 자꾸 뭐 형제라 그래. 이게 역사를 모르니까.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터키는 알타이의 그 역사를 아니까 한, 형제란 말을 하는데 우리는 무식하니까 대답을 못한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거기서 어떤 걸 깨달았냐면, 아, 터키가 육이오 때 참전할 때도 우리 형제의 나라가 공격을 당했으니까 도와줘야 된다 하, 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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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 역사를 모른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네요.
맞아, 맞습니다.
음.
카페도 관장님께서 직접 운영하신다니까 또 해보셨다니까 뭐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희 대한사랑 본부에서는 약간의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건물에서 환풍이, 환단고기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제갈량이 말했던 남동풍이 돼서 부산에서 시작된 바람이 우리 한반도로 쭉 올라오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다른 지부에서도 다른 지역에서도 대한사랑 카페에 대한 그 많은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대한사랑 카페가 몇 개나 만들어질지 무척 궁금합니다. 한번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시죠. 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